뜨는데요. 이제 끓음이 많이 차가지고 이게 힘이 떨어지고 그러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런 건, 예, 제거는 한 번씩 해줘요. 디피에프를.
예, 예.
태워주는 거요.
한번 해요?
네, 태워주는 거는 가끔 해요. 디피에프 이게 정보가 뜨더라고요.
아,
끓음이 찼을 때. 음. 그래서 그걸 태우기는 하거든요.
예, 예, 예.
한 삼, 사십 분씩.
예. 아, 예, 예. 그건 했다고요?
예, 그런 건 해요.
시동으로?
예, 시동을 하면 알피엠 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삼, 사십 분가량 태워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기아 중립하고, 브레이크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시동 걸고 있다가, 누르면은 이제 어떤 게 뜨고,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다 하고. 예. 네, 삼 초간 누르면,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수분이 이거 뜨는 게, 수분 뜨는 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컵 같아가지고,
아, 예.
거기 뜨는데, 여기 이제 우선 셀이 뜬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점검하라는 거예요.
네, 네.
정지로 들어가서요. 고장 정보. 어, 이제 두 개의 결함이 있습니다.
일 년에 한 이십 회 정도, 이십 회 정도 이상 사용한다고.
일하면서도 좀 남겨갔는데,
살이 짧아서 안 죽어서는 못해요.
혹시 기름 보관해서 쓰세요? 네? 기름 보관해서 쓰세요?
아, 네.
어떤 통에다 보관해서 쓰세요? 통!
휘발유통이요. 휘발유통 이십 리터.
아, 사놓으면 보통 얼마나 걸려요? 쓰는데?
어, 저희가 이십 리터 사서 한 번 사용, 채우고, 이십 리터 정도 채우고 한 두 달 정도요?
그쵸?
횟수는 많지 않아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네.
엄청 많이 찌, 찌꺼기.
찌꺼기가 끼인 거예요.
예.
이게 디피에프 제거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예, 예.
채우는 거랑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응. 여기, 장청요? 여기 지금 찌꺼기가 많이 졌네요. 그래서 전기 트랙터가 나오고 이제 그런 시대가 와가지고 이제, 예.
그, 그렇죠.
조금씩 만들고 있더라고요.
몇 번 뜯었다 저렇게 떼야 돼요, 이거.
음.
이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요새 차도 전기차 나오기 전에 엔진이 한번 바뀌었잖아요. 전대수고 전부 다.
네.
그 타입이라 똑같아요, 이게. 디피에프, 예, 디피에프가 환경 때문에 무조건 바뀌게 돼가지고 엔진 자체가 다 바뀌게 돼 있거든요.
얘가 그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기름 좀 오래된 거나 안 좋은 거 쓰면은 이런 현상 다 나와요.
어,
모든 회사 다 똑같아요.
항상 기름을 넣고 오래 사용을 하니까.
음.
전적으로 그냥 기름을 한번 넣어놓고 오래 사용해서 그런 건가요?
오래 놔둬서.
놔둬서 수분 같은 거랑은 상관이 없나요?
예, 그 수분도 있고, 기름통이 좀 찌꺼기가 많았다든가.
수분도 있고, 찌꺼기가 있을 수도 있고.
예.
얘가 명칭이 뭐예요?
아이엠, 아이엠브이, 뭐, 아이, 발음도 힘드네.
아, 밸브에 밸브, IMV 밸브.
<laughs> 예. 압력 조절해도 되고.
뭐, 그 사람 수고하고.
음. 생겼나 보다.
이런
하면서 있죠?
음.
그거보다 더 심각한 거예요? 아니면 더?
심각한 거, 이건 반대, 반대로 안으로 들어가서 안 나온 거라, 이게 뿌려도 안 나오고.
어, 그래서 그거보다는 그 정도로 심각한 거예요.
응, 그거는 바깥으로 나왔어요. 뿌려가면서 넣으면은 찌꺼기 빠지면서 움직이는데 이건 안으로 들어간 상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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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에 침 같은 게 안 나오고. 이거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안으로 많은 양이 나오고. 이렇게 나왔어요.
음.
가끔은 이제 일자로
알것 같은데, 그 꺼놨어요.
이게 한 칠 정도 계속 나오고.
돼요. 있는데 저걸로 부셔도 되는데.
아, 예. 그게 아니라 지금 안에 거 작동시키게 하려고.
아.
이번에는 이게 사장님, 이거 만들고 이거 썼을 때 이런 진동이 와야 된다고 이거 하나도 안 하고 안에 떨어붙어가지고
이물질을 제거하고요. 바꿔준 거지.
아, 하얀 거 소금같이 떠 있는 거?
네, 네. 많이 들어가 있었네.
아, 그러니까 막히가. 음.
빠졌나, 이거 어디 막.
여기다 잡아야 되는
그래서 나머지는 나머지는 뭐
그리고 트럭 보시면은 계속 어, 붉은 이게 네, 저건 아, 안 필요고.
뭔가?
그래요. 뭐 일단 돌아가면서 파보시라고. 막, 네, 막 넣어주세요.
막?
고기 내리겠어요.
건더기 들어가고요.
네.
응. 일을 끝냈으니까 식사하고 오늘 경치도 좀 구경하자고요. 아, 이번에 얘기가 좋나. 야, 청국장에다가 마늘, 김치, 콩나물, 수박하고요. 맛이 괜찮습니다.